좌골신경통 의학치료법 총정리. 좌골신경통이 가정관리로도 안 낫고 통증이 이 내지 삼 주 지속되면 의학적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일. 병원 진료가 필요한 순간. 우선 의사는 증상과 통증 패턴을 확인하고 신체 검사를 통해 신경이 실제로 눌렸는지 평가합니다. 필요하면 엠알아이, 씨티 같은 정밀 검사로 디스크인지 협착증인지 혹은 다른 원인인지 확정 진단을 내리죠. 이. 물리치료, 초음파, TENS, 마사지까지 총동원. 가장 먼저 권유되는 치료는 바로 물리치료입니다. 코어 강화 운동으로 디스크, 신경 압박 재발 방지, 유산소 운동으로 혈류 개선, 염증 완화, 초음파 치료로 조직 회복 촉진, TENS 전기자극으로 통증 신호 차단, 엔도르핀 분비 증가, 마사지로 근육 긴장 완화, 기능 회복. 즉, 물리치료는 통증 줄이고 다시 안 오게 만드는 두 가지 목적을 동시에 갖고 있습니다. 삼. 처방약. 통증을 줄여 움직일 수 있게 만드는 단계. 시중약으로 해결이 안 될 때 의사는 한 단계 높은 약을 처방합니다. 강한 소염진통제로 염증과 통증 감소, 근육이완제로 엉덩이, 요추 주변 근육 경련 완화, 경구 스테로이드로 급성 염증 폭발적 진정, 항우울제인 에스엔알아이, 티씨에이, 에스에스알아이로 신경통 증상 완화, 신경의 통증 민감도 조절, 신경안정제인 가바펜틴, 리리카, 저림, 칼로 베는 느낌 같은 신경통의 효과, 그리고 극심한 통증으로 잠도 못 자는 경우 짧게 오피오이드가 처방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의존성이 있기 때문에 최후의 선택지로 사용합니다. 사. 스테로이드 주사. 염증을 빠르게 진정시키는 즉효 옵션. 물리, 약물로도 통증이 안 잡힌다면 신경주사를 고려합니다. 단, 효과가 일시적이고 반복 사용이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수술은 통증이 육 주 넘게 지속되고 다리 힘이 빠지거나 보행이 힘들어지는 경우 고려합니다. 수술은 디스크를 제거하거나 좁아진 척추관을 넓혀 신경을 직접적으로 해방시키는 방식입니다. 육. 보완, 대체요법인 침과 카이로프랙틱. 침술은 코크란 연구에서도 좌골신경통에 안전하고 꽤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있습니다. 반드시 면허 있는 전문가에게 받아야 합니다. 카이로프랙틱, 척추 교정으로 신경 압박을 줄이고 운동 범위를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물리치료만큼 효과 있다는 연구도 존재합니다. 이 두 가지는 모든 사람에게 백 퍼센트 맞는 치료는 아니지만 보조적 치료로 선택할 가치가 충분합니다. 결론은 좌골신경통은 단계별 치료가 핵심입니다. 자가관리, 물리치료, 약물 주사 수술 순서로 올라가며 각 단계가 모두 신경 압박을 줄이는 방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약사부였습니다.